혈압 측정이 더욱 쉽고 정확해지는 혁신적인 혈압계, 엠첵 국산 혈압계 BMC-30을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오실로메트릭 방식으로 팔뚝에 착용하는 커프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혈압 측정을 자랑하며 혈압 레벨 표시, 평균치 계산, 불규칙 맥박 감지 등 다양한 부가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건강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조작이 간편하고 커프 착용 가이드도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움직임 감지와 측정값 저장 기능으로 꾸준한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사운드가 크고 선명하며 음질이 좋아서 측정 시 편안함을 느낀다고 평가하며 리뷰를 남기면 포인트 혜택도 받을 수 있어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. 믿을 수 있는 품질과 다양한 기능으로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선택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